어, 형님.
어, 진짜.
제가 차 시작하기 전에 항상 저희 막 이렇게 차를 보잖아요.
음. 음.
이게 저한테 어떤 루틴이냐.
음.
물론 제가 뭐 골프를 안 해봤지만 뭐 영상 보면 골프할 때 잡초 이렇게 톡 뜯어가지고 바람에 날려서 풍속을 체크하잖아요.
음.
풍향이랑.
어.
<laughs> 저도 그래서 차문을 톡 열고, 이 차의 고질병이 엔진 미션 이- 이런 쪽 말고 대표적으로 이게 핸들 손잡이가 천연 가죽이었나?
음.
막 그래서 엄청 막 벗겨지잖아요, 이 차가.
음.
근데 오늘 깔끔하더라고요.
오늘 또 이제 금액은 삼으로 시작하는데 삼천이 아닌 삼백.
네. <laughs>
수입차고 키로수가 한 팔만 킬로 정도 있더라고. 와, 그래서 얘는 뒤쪽에 이제 교환은 좀 들어가긴 하는데 진짜 그냥 오백구십도 아닌 삼백구십이에요.
오.
좀 타시다가 당근 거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삼 시리즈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삼 시리즈 삼이공 아이 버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얘를 왜 준비했냐? 일단 삼백만 원대 키로수가 팔만이에요. 네. 이 두 가지만 보셔도 타다가 어, 좀 타시다가 뭐 이런 차를 가지고 뭐 올해 오 년 십 년 타라 이렇게 말씀 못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추천인 것 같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이 년 일월 등록이고요. 십일 년식 역각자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요. 사고 이력에서는 뒤에, 뒤쪽에 교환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능 기록부 참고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차량은 삼이공 아이 휘발유 모델이고요. 준차 딱 삼백구십, 삼백구십에 가져갈 수 있는 삼 시리즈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차량을 또 이제 준비할 때 저도 진짜 웬만해서는 확실한 것들, 그러니까 가격이 정말 싸거나 싸면서도 매력, 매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여자를 볼 때도 무조건 어리다고 다 좋아하지 않잖아. 무조건 예쁘다고 좋아하지 않잖아.
그죠.
눈길은 가고 관심은 가겠지만서도 또 막상 보면은 성격은 또 어떤지, 뭐 나이가 어리면 또 어, 생각보다 좀 성숙함이 있는지 이런 것도 본단 말이야.
네.
얘도 가격이 무조건 삼구공이라고 사라 이렇게 말씀 못 드리지.
맞아요.
근데 일단 얘는 키로수가 짱짱해요. 팔만 킬로 거의 안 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연식엔. 근데 이제 뭐 뒤에 교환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요 연식 키로수 때는 크게 중고차 가격에 큰 부분이 반영되진 않는다. 냉정하게 어, 완무가 됐건 교환이 들어갔건 요 정도 프로필이라고 하면 그냥 잘 굴러가기만 하면 돼. 한 삼 년 동안 이렇게 좀 수리비 최대한 안 들어가고 요 정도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제가 또 체크를 해드리고 진행을 해보고요. 자, 삼 시리즈 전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은색, 예, 실버 색상이고, 요때 삼 시리즈가 실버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어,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어, 웬만한 건 다 실버야, 그지?
네.
옛날 때 요 정도 연식 때는 은색 수입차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E클래스도 그렇고 삼 시리즈 십육 인치, 십육 인치 타이어 잔유량 괜찮습니다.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도 보시면 되고, 실내 시트 보여드리면, 야, 이거 뭐 포르쉐에 들어가 있는 컵홀더가 여기 들어가지.
칠일팔이요?
<laughs> 어, 칠십팔에 들어가져 있는.
<laughs>
이쪽에 내비도 거치를 좀 해놓으셨고, 버튼 시동도 있고, 그지? 실내 옵션 잠시 후에 좀 보여드리고, 뒤로 보시면 어, 코일 매트 해놨고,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예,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타이어는 앞에랑 뒤랑 좀 비슷해요. 잔유량 괜찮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삼이공 아이 휘발유입니다. 그래서 사실 요 연식 때 디젤 갖고 와버리면 솔직히 조금 덜덜 거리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휘발유라고 추천해서 갖고 왔고, 오, 뭐야, 트렁크를 여니까 뭐 또 상자가 하나 있네. 음, 청소도구 한 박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신발도 하나.
왠지.
음, 음. 괜찮네.
근데 저 이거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게, 이게 삼 시리즈 이 당시 차들이 이 이바디들이 핸들이 다 뻑뻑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차 문제 있나? 했는데 제가 그래서 열 대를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열 대 다 똑같아가지고 아, 원래 그런 차다. 핸들이 좀 뻑뻑하다.
핸들이 요때 당시 수입차들은 조금 더 하드타입 좀 무거워.
아, 맞아요.
오, 그래서 좀 그런 감성으로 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는 금액이 일단 삼백구십. 진짜 싸죠. 삼백구십만 원에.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뭐 윈도우 버튼 접이 부분 올라가져 있고, 전동, 전동 시트예요.
어, 메모리도 있.
메모리도 있어?
네.
오, 메모리까지. Auto light, auto light 올라가져 있고, 블루투스 볼륨 버튼 있고, 계기판 세팅할 수 있고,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크, 진짜 짧다. 팔만 킬로미터대 유중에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선루프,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내비는 지니맵으로 해놨는데, 오, 후카까지 연결해놨네. 연결해놨고, 비상등 버튼 시동, 씨디 플레이어, 이제 에어컨 버튼 있고, 열선 지원됩니다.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네, 올라와주고, 느낌 있네. 쭉. 그래서
그리고 이게 뭐 저희가 이런 사고차도 무조건 사라 이렇게 말씀 안 드리잖아요.
음, 음, 음,
선택이니까. 근데 제가 여기 썸타다에 있으면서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아, 그 뭐 엔진룸 다친 건 솔직히 그렇게 심각한 걸 팔아본 적은 없어서 모르겠지만 뭐 문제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히려 키로수 많은 게 더 문제됐지.
그치. 요때 연식, 그러니까 차종마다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연식이 좀 있잖아.
네. 네.
또 가격도 뭐 이제 삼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얘가 십오만, 십팔만의 완무보단 사고 뒤쪽에 들어가더라도 키로수 짧은 게 더 낫지 않나? 어, 난 좀 개인적으로.
저도 만약 차를 사는데 만약에 이지선다예요.
응.
무조건 그럼 저는 키로수 짧은 거 아니면 연식 좋은 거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냉정하게 여기 수준에 있는 지금 오늘 준비한 차를 가지고 뭐 차가 완벽하다, 여러분 차 너무 좋아요 막 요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다 아실 거잖아, 그지? 어?
그건 맞지.
아니라는 거.
네.
근데 이제 요, 요렇게 됐을 때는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차량 관리를 좀 해가지고 한 삼 년, 오 년 탈 수 있는 컨디션인 차량들이 있고, 만약에 여기서 십오만, 십팔만이면은 뭘 뭐 수리비가 예를 들어서 한 백오십, 이백 들어간다. 그러면 솔직히 이제 폐차를 해야지, 정리를 해야지.
음, 그건 맞지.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키로수가 너무 짧기 때문에 앞으로 쭉 타셔도, 예, 무방할 거라고, 어, 좀 생각을 하고, 주행하는 데 있어서 하체 소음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네요. 예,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예, 전반적으로 또 수입차 요때 당시 구매하셨던 분들은 차 관리를 또 꼼꼼하게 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 차량도 그런 느낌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예, 부담 없이 수입차 요것도 뭐 입문용도 좋고, 혹은 그냥 세컨카로도 좋고, 마실용으로도 좋고, 예, 어떠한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삼 시리즈 영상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삼 시리즈 삼백구십 전해카이브 탁송거래 가능하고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장기렌트 서비스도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